한 육 차, 칠 차 되니까 이 손발톱이 새카매지더니 어느 날요 발톱이 통째로 빠지는 거예요.
맞아요. 아.
이, 하, 엄청 크게 센 거죠. 그 육신적으로 참 예, 고통스러웠는데 감사했던 거는 딸아이가 그때 이제 유치원 다닐 때인데 어, 유치원 갔다가 쪼르르 오면 그 어머니 민, 엄마의 민머리에 손을 얹고 어, 예수님 엄마가 어, 암이래요, 유방암이래요.
네. 머리, 예.
하, 하나님께서 정말 깨끗하게 낫게 해주시고 힘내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딸아이가 자주 해줬어요.
오. 오.
너무너무 그게 이쁘고 힘이 되네, 저희 부부가.
야. 어떠세요? 또 몇 년 전에 또 아내분이 굉장히 아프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아프셨어요?
네네네네. 사실 이제 그런 과정들을 이제 겪고 나서 어, 사실 저는 가정이라는 것, 가정, 그러니까 제 아내와 벌써 이제 뭐 결혼 생활 한 지가 이제 이십 년이 벌써 넘었는데요.
네.
어, 내가 가, 과연 가정을 잘 꾸려갈 수 있을까?
네, 네.
이런 두려움이 있는 거죠.
음.
어, 내가 아버지로서, 내가 내 아버지의 어떤 그런 모습들이 나에게도 나타나면 어떨까? 내 자녀가 있을 때 그런 이제 두려움들이 어, 이제 쭉 일어나게 되는데요.
음.
어, 제가 결혼을, 아내랑 결혼을 해서, 어, 사실 제 아내가 목사님 따님이세요.
아, 예, 예.
<laughs> 네. 어, 이제 강원도 태백, 거기도 탄광지역 타, 태백에서 개척하셔서 이렇게 삼십여 년간 목회, 어, 하신 그 목, 사모님의, 어, 이제 따님과 제가 결혼하니까 제가 이래봬도 목사 아들입니다.
네.
아, 목사 사위입니다.
사위, 사위, 사위.
어,
예,
<laughs> 근데 아들처럼,
그렇네요.
예.
너무 아들처럼 장인 장모님이 많은 기도를, 기도를 해주셨고요.
예. 예.
이제 아내와 이제 믿음의 가정을 이렇게 쭉 이끌어가면서 내가 복음 안에, 믿음 안에, 믿음의 가정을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어, 감사한지. 어, 저의 어린 시절과 이런 것들을 보면 내가 과연, 과연 가장으로서 그런 역할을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잘, 어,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는데, 어, 제 아내에게 이제 좀 어려운 일들이 또 생기게 된 거죠.
네. 네.
아내가, 어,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암 진단을, 어, 받게 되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유방암 이제 이 기 정도, 어, 그래서 임파선까지 좀 전이된 상태로 조금 늦게 발견이 돼서 다 수술을 하고 조금 이제 회복되면서 이제 항암 치료가 들어가는데 삼 주에 한 번씩 이제 항암제를 쭉 맞게 돼, 참 그 독하잖아요.
어. 예. 음.
힘들죠.
그래서,
그럼요.
네.
어, 한번 일 차는 좀 견딜만 하고, 그래도 아내가 밝게 기도하면서 이 차 때도 한 삼 차 정도 되니까 이제 머리가 이제 쑥쑥 빠지는 거예요.
아, 힘들죠.
그렇죠, 그렇죠.
사 차 정도 되니까 이제 다 밀었죠. 뭐 이제 머리가 다 빠지니까.
네, 네.
또 오 차 때 항암제가 바뀌는데 엄청난 이제 근육 통증이 막 견딜 수 없는.
오 차가 지나가고 육 차 때 되니까 이 손발톱이 새까맣게 이제 이게 항암제 때 이 항암제가 암세포만 죽이는 게 아니라 온몸에, 그죠?
어.
이 온몸의 세포들을 정말 초죽음 상태까지 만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삼 주 동안.
네, 네.
네.
그러다 또 조금 살아나면 다시 약이 들어가서 또 그러니까 암세포가 번지지 못하죠. 그러니까 한 육 차, 칠 차 되니까 이 손발톱이 새까매지더니 어느 날요 발톱이 통째로 빠지는 거예요.
맞아요. 아.
이 하, 엄청 그렇게 센 거죠. 그 육신적으로 참 예, 고통스러웠는데 감사했던 거는 딸아이가 그때 이제 유치원 다닐 때인데 어, 유치원 갔다가 쪼르르 오면 그 어머니 민, 엄마의 민머리에 손을 얹고 어, 예수님 엄마가 어, 암이래요, 유방암이래요.
네. 머리, 예.
하, 하나님께서 정말 깨끗하게 낫게 해주시고 힘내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딸아이가 자주 해줬어요.
오, 어.
어머.
너무너무 그게 이쁘고 힘이 되네, 저희 부부가.
야.
네.
그래서 이제 그 과정을 쭉 이겨내게 됐는데요. 지금 생각해 보면 그 과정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아, 그렇구나. 생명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구나. 사실 이제 암이라는 것 자체가 관리가 잘 안 되고 전이가 되고 하면 정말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병이지
음. 예, 예.
음, 네.
않습니까? 아, 정말 제 아내가 이게 치료가 잘 안 되고 잘못되면은 정말 사망할 수도 있는 그런 이제 생각이 들면서 정말 생명은 주님 손에 있고 그렇다면 내가 하루를 살아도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제
그럼요. 맞습니다.
예.
이 고민이 딱 오는 거죠.
음.
음.
정말 하루를 살아도 내가 어, 어떻게 살아야 되나를 아내와 함께 이 과정을 지나면서 정말 고민하게 되고 그 생명에 대한 그 깊이 있는 그런 어, 고민과 함께 또 하나님 그 깨달음을 이제 주시기 시작했죠.
음.
네.
예.
음.
그 뭐 정말 오늘 여기서 뭐 나눠주시기에는 부족할 정도로
네.
음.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 보내셨을 텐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희서라는 하나님 주신
음.
네네네.
생명으로 잘 이겨내신 거잖아요.
음.
네.
또 오늘도 같이 또 희서가 왔어요.
네.
그죠?
네.
네.
어떻게 보면 뭐 정말 하나님께서 귀한 선물을 주신 거네요.
음, 맞아요. 선물이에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좀 따님 늦게 보신 것 같아요.
예. 네, 사실은 저희가 유학 시절부터도 이제 이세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이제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이천칠 년도에 이제 들어왔는데요.
네.
음.
많은 분들이 기도를 많이 해줬어요. 저희가 자녀가 없으니까 기도 많이 해주셨는데 정말 십 년, 십일 년이 지나도록 자녀가 없었고,
네.
네.
제 아내가 사실은 이제 그 자궁외 임신이 한번 돼서
음.
네.
아.
이제 쓰러진 적이 있는데 병원에서 이제 그 나팔관 한쪽을 다 도려내는
아.
네.
그런 이제 수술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나팔관이 한쪽밖에 없으니까 이제 임신 확률이 더 줄어드니까 그래서 이제 인공수정을 한번 해보자.
네.
그것도 뭔가 또 생명을 가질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좀 수술하고 나서 회복이 돼서 한 일 차, 이 차 계속 이제 인공수정을 했는데도 자녀가 안 생기는 거예요.
네. 안 되고.
어.
그래서 저희
네.
음.
부부가 삼 차를 인공수정 할까 하다 아니다. 생명은 이제 주님 손에 있는 건데 하나님이 안 주신다면 우리 한번 믿음, 그때 이제 저희가 입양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음.
음.
네.
주저주저 하고 있었는데 부지중에 <laughs>
어.
음.
생각도 안 했는데요. 십이 년 만에 어, 희서가 임신이 된 거예요.
아.
아, 정말 뭐 이런 말씀들 부부관계 언제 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laughs> 아이가
어.
뭐 그, 굳이 그런 말씀까지.
아, 네, 그렇죠.
굳이.
정말 어, 임신하게 돼요.
네.
그래서 아, 그래요.
원래 임신은 그렇게 됩니다. 네.
놀랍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니까.
그래서 성령이 다 하시는 거잖아요.
네.
아, 그래서, 그래서 이거 정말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 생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구나.
네. 예수님처럼 성령으로 다 잉태하는 거죠. 네. 그럼요.
예.
저도 성령으로 딸을 셋을 네, 잉태가 됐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희설 이제 임신을 하게 되고요.
네.
십이 년 만에 이제 십삼 년 만에 태어난 거죠.
네.
임신해서
네, 네, 네.
아유, 진짜 귀한 딸이다.
십삼 년 만에 태어난 건데요.
아유, 얼마나 귀한 딸이에요.
음.
너무 너무 귀하고
근데 그 지금 몇 살이죠?
지금 이제 열한 살 이제 사 학년.
열한 살. 열한 살인 사 학년인데 노래도 작사 작곡을 하고 그래요?
<laughs>
씨씨엠을 만들어요?
네네네.
오, 그래요?
예?
그래서 사- 사실 이제 이제 초등학교 막 들어갈 때
예.
음.
여덟 살 때 어, 누가 배를 놓았지라는 곡을 이제 아빠랑 이렇게 놀면서
음.
네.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또 창세기 묵상하면서 이렇게 가사를 먼저 이렇게 막 만들더니 곡으로 또
예.
<gasps> 어머.
막 만들지.
어머나.
결국은 이제 그걸 어 이제 이 년 후에 이제 열 살 때,
예.
어.
열 살 때 이제, 이제 코로나 막 시작할 때, 그죠?
네.
어, 작년이네요.
네네. 지난해, 지난해.
작년에 열 살 때 이제 어 정말 그 앨범으로 싱글 앨범 작업을 어
예. 예.
와.
이제 어, 하게 됐어요.
했어요.
그래서 앨범으로까지 싱글 앨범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니, 우리 좀 그 따님 희서 같이 왔잖아요.
와.
한번
네네네.
네.
모셔볼까요?
오!
그러니까요.
희서양, 성희서양, 희서양, 심희서, 심희서, 어서
<laughs> 심희서 어디? 아, 아니.
아이고, 안녕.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어디 가요?
어, 그래. 어디가? 아, 그렇게 들어왔어? 그래, 그래, 앉아.
일로 가면 더 빠른데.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반가워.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니, 아, 자기소개.
우리 희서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어, 저는 어, 누가 베르나지를 작곡하고 이번에 광성드림학교에 다니면서 어, 이번에 열한 살이 된 시민다라고 합니다.
아, 심희서. 아, 지금 아까 저, 본인 소개하면 보통 이제 학교 이름 이렇게 나오는데 뭘 작곡한, 작곡한 걸 먼저 하네요.
네.
아,
아,
작곡가예요.
이제 프로필을 먼저 얘기하네요.
왠지, 아, 왠지 그걸 먼저 얘기하는 게,
잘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작곡가분 앞이기 때문에 지금
어, 아, 그렇구나.
아, 네.
아,
잘했어요. 네.
머리는 아빠랑 똑같은 미용실 가서 했어요? 에?
CBS 새롭게하소서 미용실.
아, 우리 여기서 해주는구나.
아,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셨네요.
아니, 엄마가 좀 아팠다고 하는데 엄마 아플 때 속상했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음.
에, 사실 되게 놀라긴 놀랐죠.
예. 예.
그런데 사실 되게 슬픈 기색을 하면 엄마도 되게 슬프실 테니까.
어.
음.
음.
어, 그래서 많이 드러내지 않고 그냥, 어, 차라리 그냥 이렇게 밝은 모습을 하자 해가지고 그러긴 했는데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좀 되게 안 좋은 기억이긴 했어요.
어머. 어. 어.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좀 클 때까지도 잘 얘기 안 하다가 <laughs>
예. 어, 지금 다 컸어요?
어.
아, 최근쯤인가 어, 그때 어, 겨우 말했는데 그때는 좀
어. 음.
음.
무섭긴 했죠.
아, 그랬구나. 그래서 엄마 위해서 기도 많이 했어요?
네, 되게 많이 했죠.
아, 그래요?
음,
어.
막 올 때마다 걱정돼가지고 쪼르르.
아, 그랬구나.
음,
엄마 아직 아파요?
엄마가 지금 거의 다 나아지시긴 했는데 이번 년이 그거 회복
네.
그렇죠, 이제 오
그거 마지막 기간인가?
예, 이제 치료하시는.
년째 이제 예, 오 년째. 예.
그럼 우리 오늘 나오셨으니까 마지막으로 카메라 엄마 이제 영상
음.
음,
볼 거 아니에요?
음.
엄마한테 하고 싶은 얘기, 영상 편지가 뭔지 알죠?
음.
네, 엄마한테 한번 영상 편지 보내볼까요? 자.
엄마 진짜 너무 사랑하고 어, 엄마가 어, 많이 힘들었을 텐데 오히려 저를 위해서 이렇게 최선을 다해주시고 그리고 이번 년까지도 건강해서 어, 우리 다시 원래 생활처럼 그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 엄마.
아,
아이고, 참.
음.
아유,
아, 이게 눈물 난다.
이렇게 또 울려 또 아저씨를 이렇게 울려요 또.
어, 그래.
그러니까요.
아,
아유.
자,
이모도 울잖아 또.
이모를 울리네.
아유, 아유, 괜히 나왔어.
우리 권사님. 어, 예.
<laughs> 아유, 정말. 아니, 이게 따님이 굉장히 똘똘하고
음. 뭐, 진짜,
맞아요.
스마트하고
어떻게 이래?
네.
재능도 많은 것 같아요.
어,
네.
정말 하나님 주신 선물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하나님께서 오래 기다리신 대신에
거의 십삼 년.
음.
음,
여러 명에게 주신 재능을 한 명에게 다 몰아서 예, 그러시다가 그냥
그 뭐 고르고 고르고 고르시다가 아마 <laughs> 십삼 년 동안 고르시다가
와.
예, 그
주신.
진짜.
만화가 보스베이비 봤어요?
아.
아, 네.
보스베이비 앞에 보면 애기들이 이렇게 공장에서 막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탁탁 도장 찍어서 넌
<laughs>
네.
어디로 가라, 넌 어디로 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에이 그냥 딱 몰아서 하나로 가라 이렇게 보내신 것 같아요.
그래, 맞아.
네?
어, 맞아요.
예, 여러 재능을 하나로 모아서 그냥 넌 저기 교수님네 집으로 가라, 신 교수님네로 가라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아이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